제7장 감독된 자들이 드린 헌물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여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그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수레 여섯 대와 소 열두 마리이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드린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것을 그들에게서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곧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술레 둘과 소네 마리를 주었고 무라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술레 넷과 소 여덟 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고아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재단의 기름을 바르던 날에 지휘관들이 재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재단 앞에 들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재단에 봉헌물을 드릴 진라하셨더라 첫째 날에 헌물을 드린 자는 유다지파 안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라. 그의 헌물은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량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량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수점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소두 마리와 수량 다섯 마리와 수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량 다섯 마리라 이는 안미나답의 아들 나손의 헌물이었더라. 둘째 날에는 이사갈의 지휘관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가 드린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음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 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한 마리와 수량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량 한 마리이며, 속죄재물로 수점소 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수량 다섯 마리와 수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량 다섯 마리라 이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의 헌물이었더라. 셋째 날에는 스불론 자손의 지휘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세겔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수점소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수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다섯 마리라 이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의 헌물이었더라 넷째 날에는 르우벤 자손의 지휘관 스테울의 아들 엘리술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 3 0 세겔 무게의 은 쟁반 하나와 7 0 세겔 무게의 은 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겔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한 마리이며 속죄 재물로 수점소 한 마리이며 화목 재물로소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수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다섯 마리라 이는 스데올의 아들 엘리술의 헌물이었더라 다섯째 날에는 시모온 자손의 지휘관 수리사 때의 아들 슬루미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 3 0 세겔 무게의 은 쟁반 하나와 7 0 세겔 무게의 은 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 세겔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수점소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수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리사 때의 아들 슬로미엘의 헌물이었더라 여섯째 날에는 갓 자손의 지휘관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 갤로 1 3 0세겔 무게의 은 쟁반 하나와 7십세겔 무게의 은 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겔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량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량 한 마리이며 속죄재물로 수점소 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수량 다섯 마리와 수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다섯 마리라 이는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의 헌물이었더라. 일곱째 날에는 에브라임 자손의 지위가 남미우의 아들 엘리사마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 3 0 세겔 무게의 은 쟁반 하나와 7 0 세겔 무게의 은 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 세겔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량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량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수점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소두 마리와 수량 다섯 마리와 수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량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옷의 아들 엘리사마의 헌물이었더라. 여덟째 날에는 문하세 자손의 지휘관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 3 0 세겔 무게의 은 쟁반 하나와 7 0 세겔 무게의 은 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 세겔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한 마리이며, 속죄 재물로 수점소 한 마리이며, 화목 재물로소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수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량 다섯 마리라 이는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의 헌물이었더라. 아홉째 날에는 베냐민 자손의 지휘관 기드온이의 아들 아비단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 갤로 130세갤 무게의 은 쟁반 하나와 70세갤 무게의 은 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1 3겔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수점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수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다섯 마리라 이는 기드온이의 아들 아비단의 헌물이었더라 열째 날에는 단 자손의 지휘관 안미사 때의 아들 아이에셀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 세겔 무게의 은 쟁반 하나와 70 세겔 무게의 은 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세겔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한 마리이며 속죄 재물로수점소한 마리이며 화목 재물로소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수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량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사 때의 아들 아이에셀의 헌물이었더라. 열한째 날에는 아셀 자손의 지휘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은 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은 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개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양 한 마리와 1년된 어린 수양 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수점소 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수점소 다섯 마리와 1년된 어린 수양 다섯 마리라 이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의 헌물이었더라 열두째 날에는 납달리 자손의 지위가 내난의 아들 아이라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130세갤 무게의 은 쟁반 하나와 70세갤 무게의 은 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1 3겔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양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한 마리이며, 속죄재물로 수점소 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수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량 다섯 마리라. 이는 애난의 아들 아이라의 헌물이었더라. 이는 곧제단에 기름 바르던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드린바 제단의 봉헌물이라. 은 쟁반이 열둘이요. 은 바리가 열둘이요. 금 그릇이 열둘이니. 은 쟁반은 각각 130세겔 무게여. 은 바리는 각각 70세겔. 무게라 성소의 세겔로 모든 기구의 은이 모두 2 4 0 0세겔이요 또 향을 채운 금 그릇이 열둘이니 성소에세개로 각각 열세개 무게라 그 그릇의 금이 모두 백이십 세갤이요. 또번제물로 수송아지가 열두 마리요, 수양이 열두 마리요, 일년된 어린 수양이 열두 마리요. 그 소재물이며 속죄재물로 수점소가 열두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수소가 스물 네 마리요, 수양이 육십 마리요, 수점소가 육십 마리요. 1년 된 어린 수량이 60마리라 이는 재단에 기름 바른 후에 드림바 재단의 봉헌물이었더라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하려 할 때의 증거계위. 속죄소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